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 오늘은요, 국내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준대형 세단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는 판매하고 있는 금액도 500만원대로 내려온 차량입니다. 이 모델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2011년에 등록된 2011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6천 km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09만원, 509만원에 그랜저 HG 240 럭셔리 등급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준비한 이유는요, 주행거리 11만 킬로미터대밖에 차지 않았는데 벌써 509만원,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까지 감가가 돼서 준비해봤고요. 전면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세로 그릴로 드레스업까지 멋스럽게 해놨고요. 전체적인 컨디션도 아주 훌륭합니다. 보기 어려운 옵션까지 추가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토 홀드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블랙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나 측면부 유리 모두 다 큰 스톤 칩 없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블랙 컬러인데 외관 보시면요, 연식 주행거리 금액을 생각하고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네, 후면부 쪽도 보시면요, 뒷유리도 썬팅 들뜬 부분 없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 가지고 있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실 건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넉넉한 적재 공간성 가지고 있습니다. 한 600리터 정도 되는데 SUV에도 절대 밀리지 않는 넉넉한 공간성에 청결한 상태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랜저 HG 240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엔진 실린더 소리도 전혀 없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해 있는데요. 가장 먼저 담배 냄새 나는 부분은 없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버튼 시동은 들어가 있고요. 진짜 소음은 아예 없고요. 오셔서 보시면은 진짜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엔진 마운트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전면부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있고요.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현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지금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미디어 조절하는 각종 버튼이 있고요. 공조기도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습니다. 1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약간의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11만 6,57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네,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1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늘 그랜저 HG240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동급 경쟁 차종인 SM7 대비했을 때도 금액면에서도 절대 꿀리지 않고요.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2열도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터지거나 작업이 필요한 부위 없습니다. 무릎 공간성 한 뼘 이상 있고요. armrest 쪽으로 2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있고 미디어 조절하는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2열까지 보셨는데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그랜저 HG240 럭셔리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세로 그릴로 드레스업까지 해놨는데요. 2세대 그랜저 HG 외관으로 변경을 해놨고요. 그랜저 HG240에서 볼 수 없었던 오토 홀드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추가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주행거리 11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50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를 연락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로 연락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